지금까지 저나 우리 비대위나 가진 마음의 기본은 저의 힘으로 노회가 평온하고 질서 있게 잘 진행되기를 바랬지만 우리의 힘의 역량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를 온전히 살리고자 하는 이들의 협력을 바랬고 또 그들과 함께 손을 잡고 그동안 일을 해왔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이러한 일들 때문에 세상 여론이 악화되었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기회가 좋은 연단의 기회가 되리라고 보고 우리 총회가 바른 판단만 해주신다면 신뢰 회복되는 건 한순간에 되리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정재판이라고 하는 건 달리 공정재판이 아닙니다. 저희들이 노회에서 한 일들이 저희가 잘못된 일이라고 한다면 저희들을 패소시켜 주십시오. 그러나 분명히 법과 질서가 있고 원칙이 있는데 그것이 무너졌다라고 저희들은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들이 바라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옳고 그름을 분명히 판단해 주시면 저희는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다만 그것이 사사로운 이해관계 속에 제대로 판단이 되어지지 않을 것 같은 염려가 있기 때문에 공정재판을 저희들이 촉구했던 것 외에는 없습니다.
지금 그만요, 그만.
네.
목사님이 큰 신뢰를 지금 하고 있어요. 무슨 근거로, 네?
예, 그것에 대해서 제가 좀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예.
우리 총회 재판국이 잘못 판단한다는
아니, 총회재판국이 아니고요. 우리 노회 안에서 되어진 일들이, 예,
어쨌든,
예, 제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동안에 여러 가지 방법적인 문제에서 그 결과가 의도는 선했다 할지라도 그 여러 가지 과정에서 혹시 이 총회나 재판국에 누를 끼친 것이 있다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공정이라는 것은 뭐 양쪽 다 공정을 원하겠지요. 원고나 피고나 다 공정을 원하겠는데 어쨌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기를 원하고 그런 진정성을 가지고 했다는 것만 인정해 주시고 또 그동안의 모든 과정들을 잘 살피셔서 또 이 판결이 한국교회가 한국 사회가 또 역사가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잘 판결해 주시기를 빕니다.
그런 것들은
예.
여러분 우리 총회, 우리 교단 총회 재판국을 못 믿으십니까?
아니, 믿습니다.
총회 재판국이 공정하게 할 걸 못 믿으십니까?
그동안에 좀 여러 가지 있었지만, 여러 결과들이 있었지만 이번에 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본적으로 저변에 깔려있는 사고방식이 무조건 총회 재판국에 대한 불신을 전제로 하고 또 흔들리지 말고 뭐 어디 흔들리란 말이에요.
예. 아닙니다. 예. 저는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어디 흔들려요? 우리가 어디 흔들려요?
네.
예, 이제 그만해요. 그만하고.
재판국장님, 그렇게 제가 본의 아니게 말씀을 전환됐다라고 한다면 송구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그저 저희들은 못하는 것보다도 지금까지 해오신 것처럼 총회 재판국에서 바른 판단을 해주시라고 믿고, 하여튼 한국교회가 이참에 또 우리 교단이 바르게 또 신뢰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되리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우리, 뭐, 이제 됐습니다. 네. 우리 총회 재판국은